오늘의 양식 이 시간은 마가복음 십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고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결혼과 연애와 이혼과 재혼에 대한 말씀을 몇 번에 걸쳐서 전하겠습니다. 오늘은 성경적 결혼이 무엇인지에 대한 예수님의 가르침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결혼이란 무엇인가, 특별히 성경적 결혼관에 대해서 제대로 가르침을 받지 못하면 세상을 따라가려고 하는 시도들을 할 수 있습니다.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는 절대적 가치라는 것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결혼도 결혼식도 거룩하게 내려오던 아름다운 모습들이 사라지는 것 같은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저는 구원받은 성도들이라면 세상에서 어떻게 하고 있는가에 가치를 두지 말고 성경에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시고 있는가에 대한 가치를 생각하여 기준을 정해야 된다고 믿습니다. 성경에서 말씀하시고 있는 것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그래서 모든 미혼 형제자매님들, 이미 결혼을 했다고 할지라도 그리고 자녀의 결혼을 앞두고 있는 성도들조차도 이 성경적 결혼에 대해서 제대로 알아두시기를 바랍니다. 몇 번에 걸쳐서 전하는 결혼을 중심으로 한 여러 말씀들을 마음속에 새겨서 세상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제대로 성경을 따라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직접적으로 결혼에 대한 말씀을 전하시는 것도 그때 당시에 바리새인들이 제대로 된 결혼관과 이혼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는 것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바로잡아 성경적인 결혼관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이렇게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이 절에서 바리새인들이 그분께 나와 그분을 시험하여 그분께 묻되 남자가 자기 아내를 버리는 것이 율법에 맞나이까 하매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결혼에 대해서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칠 절부터 구 절에서 이런 까닭에 남자가 자기 아버지와 어머니를 떠나 자기 아내와 연합하여 그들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라. 그런즉 이와 같이 그들이 더 이상 둘이 아니요 한 육체이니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성경적 결혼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창세기는 네 가지 사건과 네 인물로 구성되어 있는 책입니다. 네 가지 사건은 창조, 타락, 홍수, 바벨탑의 사건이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전개되어 있습니다. 십이 장부터는 네 인물의 역사가 시작되는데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의 이야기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부터 이십삼 장까지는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십사 장부터 이십육 장까지는 이삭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삭의 인생에는 세 개의 큰 사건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그의 기적적인 출생이었고, 또 하나는 아버지 아브라함이 자신을 번제로 드리려는 사건이었고, 세 번째 것은 그의 신부감을 구하는 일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이삭의 신부감을 찾는 이야기를 통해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의 결혼에 대해서 성경적인 결혼이 무엇인가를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사람은 태어나서 살다가 죽습니다. 그런데 태어나는 것도 내가 선택할 수 없는 것이고 죽는 것도 내가 선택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인생은 비씨디라고 말합니다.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태어나서 죽는 것인데 그 사이에는 초이스, 선택하며 살아갑니다. 태어나는 것도 죽는 것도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없지만 결혼만큼은 내가 선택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인생은 세 가지 큰 사건이 반드시 있기 마련입니다. 태어나서 결혼하고 죽는 것입니다. 그 결혼, 이삭의 신부를 구하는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결혼이란 무엇인가를 말씀해 주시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결혼 문제에 대하여 깊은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는 결혼 문제를 놓고 반드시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자녀들의 이러한 기도에 반드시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창세기 이십사 장에서는 이삭의 신부를 구하는 이야기가 아주 극적으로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신부 리브가가 이삭에게 인도되는 장면은 참으로 감동적입니다. 이 창세기 이십사 장을 통해서 우리가 마음에 새겨야 할 두 가지 큰 교훈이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께서는 믿는 사람들, 그리스도인들의 모든 삶을 인도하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즉 우리의 삶은 반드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결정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삭의 아내를 찾는 일을 처음부터 끝까지 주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하나님의 역사를 사랑으로 알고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저들의 삶을 그토록 인도하셨다면 오늘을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도 인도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또 하나는 리브가가 종을 따라가 이삭의 신부가 될 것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취한 신속하고 바르고 정직한 태도입니다. 창세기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브라함이 나이 많아 연로하니라. 주께서 모든 일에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니 아브라함이 자기 집에서 가장 나이 많은 종, 곧 자기의 모든 소유를 관리하던 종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네 손을 내 넓적다리 밑에 넣으라. 내가 너로 하여금 하늘의 하나님이시며 땅의 하나님이신 주를 두고 맹세하게 할 터인즉 너는 나와 함께 거하고 있는 가나안 족속의 딸들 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취하지 말고 오직 내 고향 내 친족에게로 가서 내 아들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취하라 하니 라고 했습니다.
아브라함은 나이가 많아 늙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모든 일에서 복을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의 아들 이삭을 결혼시켜서 가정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런데 자신이 살고 있는 땅인 가나안 땅에서는 합당한 신부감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삭의 신부감을 구하기 위해서 그의 종을 그의 고향 하란으로 보냅니다. 그리고 자신이 신뢰하는 종에게 이 일을 맡깁니다. 당부하는 것은 이것이었습니다. 이삭을 위한 신부감으로는 가나안 족속의 딸들 중에서는 취하지 말라고 합니다. 이방신을 섬기는 가정들, 그러한 가정 밑에서 자라 마찬가지로 이방신을 섬기는 습관이 몸에 밴 그러한 여자들 가운데는 신부감을 구해서는 안 된다고 합니다. 솔로몬이 그렇게 빨리 쉽게 하나님을 떠난 이유는 하나님을 모르고 이방신을 숭배하며 그것이 몸에 밴 여인들과 결혼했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결혼은 우리 하나님께서 금하시는 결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여러분이 결혼 적령기에 있다면 여러분의 결혼을 위하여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자녀가 결혼을 앞두고 있다면 가나안들의 우상 숭배에 젖어 있는 남자나 여자를 여러분의 자녀의 배우자로 선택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자녀의 결혼 문제를 두고 간절히 날마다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의 종에게 이삭의 신부를 찾는 사명을 주셨고, 아브라함의 종은 사명을 띠고 이삭의 신부를 구하기 위해서 먼 길을 떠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혼 상대자를 찾고 선택하는 것은 사명처럼 여겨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이 주실 믿음의 배우자를 만날 때까지 기다리고 또 기다리면서 찾고 구하고 문을 두드려야 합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결혼이란 무엇입니까? 결혼이란 무엇인가? 첫째, 결혼이란 상호 인격의 보완과 성숙을 가져오게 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이 장 십팔 절에서 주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남자가 홀로 있는 것이 좋지 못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합당한 조력자를 만들리라 하시니라. 합당한 조력자라는 말씀이 눈에 들어오죠? 나의 배우자는 조력자입니다. 그런데 합당한 조력자입니다. 조력자라는 말이 helpmeet라는 말은 생활의 필요뿐만 아니라 전 인격적인 것을 말합니다. 그렇게 하여 부부가 성숙하게 되는 것입니다. 결혼을 통해서 상호 인격의 보완과 성숙을 가져올 수 있는 것입니다. 둘째, 결혼이란 미래의 세대를 계승하기 위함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다산하고 번성하여 땅을 채우라, 땅을 정복하라, 또 바다의 물고기와 공중의 날짐승과 땅 위에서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지배하라 하시니라 라고 했습니다.
결혼해서 자녀를 낳는 것은 주님께서 말씀하신 바를 이행하는 것입니다. 다산하고 번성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자식을 둔다라는 것을 뛰어넘어서 역사를 만드는 행위입니다. 어떤 자식을 두어야 하느냐 하는 역사적인 일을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을 보실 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매우 좋았더라 라고 할 수 있는 가정을 만들어야 합니다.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은 자신의 생활의 편리를 위해서 귀찮으니까 자식을 안 낳겠다고 하는 것은 바람직한 생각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결혼제도는 미래 세대 계승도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셋째, 결혼은 고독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함입니다. 창세기 이 장 십팔 절에서 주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남자가 홀로 있는 것이 좋지 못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합당한 조력자를 만들리라 하시니라 라고 했습니다. 존 밀턴은 성경 창세기를 읽다가 고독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처음으로 좋지 못한 것이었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결혼이라고 하는 것은 이 인간의 고독에 대한 하나님의 처방입니다. 홀로 지내면서 성적인 면에서 시험과 유혹으로 갈등하지 말고 합당한 배우자를 만나 결혼을 하여 가정을 가져야 합니다. 그렇게 남자와 여자가 만나 결혼을 하여 가정을 세울 때 하나님 보시기에 매우 좋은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넷째, 결혼이란 하나님 앞에서의 우리의 계약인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말라기 이 장 십사 절에서 그럼에도 너희는 이르기를 어찌된 까닭이니까 하는도다. 그 까닭은 주께서 너와 네가 어려서 취한 아내 사이에 증인이 되셨기 때문이라. 네가 그녀를 대적하며 배신하였으나 그녀는 여전히 네 짝이요 네 언약의 아내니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는 결혼을 할 때 하나님 앞에서 언약을 합니다. 주례자와 많은 하객들 앞에서 부모 앞에서 서약을 했습니다. 요즘 유행처럼 번져가는 것이 결혼할 때 주례자도 없이 결혼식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성경적인 결혼은 반드시 주례자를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하나님도 아담과 하와를 주례하셨습니다. 그 주례자 앞에서 양가 부모님과 하객들 앞에서 결혼 서약을 합니다. 그러므로 내 남편은 하나님 앞에서 맹약한 남편입니다. 내 아내는 하나님 앞에서 맹약한 언약의 아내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누구도 무엇도 본인조차도 그 언약을 깨뜨릴 수 없는 신성한 것입니다. 다시 정리하면 결혼이라고 하는 것은 책임 있는 사랑과 회개와 용서의 교제에 대한 언약입니다. 결혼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두 남녀가 전 생애를 함께 하기로 전 인격을 들여 언약하는 전적 헌신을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씀하시기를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에서 그러므로 남자가 자기 아버지와 어머니를 떠나 자기 아내와 연합하여 그들이 한 육체가 될지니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인 마가복음 십 장 구 절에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고 하셨습니다.
결혼이라고 하는 것은 부부가 다 함께 승자가 되거나 다 함께 패자가 되는 것이기도 합니다. 구약에서 이삭은 그 신성한 결혼을 위해서 이방 여인들 중에서가 아니라 믿지 않은 자들에서가 아니라 믿음의 여인들 가운데서 아내를 택합니다. 아브라함은 그 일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일지라도 같은 믿음을 갖고 있는 배우자를 찾아 결혼을 하는 것이 가장 좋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결혼을 하셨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의 아내, 여러분의 남편을 가장 사랑하고 존중히 여기시기를 바랍니다. 따뜻한 말을 하시기 바랍니다. 따뜻하게 안아주시기 바랍니다. 격려를 많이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결혼을 앞두고 있습니까? 성경적인 결혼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잘 알고 믿음의 배우자를, 합당한 조력자를 잘 선택할 수 있도록 기도하며 준비하며 찾으며 기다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할 때 이삭과 리브가의 멋진 만남처럼 여러분도 그런 만남과 결혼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성경적인 가정을 꿈꾸는 여러분의 믿음을 축복하십니다.